보레 진언악음일신중 적현무진신 변제 삼보전 일일무수레 옴 바람이 옴 바람이 옴 바람이 정부업진언 수리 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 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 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 오방내외 안니지 신지는 너무 산만다 못다나 몸 도로도로 진미사바 남무산만다 못다나 몸 도로도로 진미사바 나무산만다 못다나 몸 도로도로 진미사바 개경계 무상심신민묘법 백천만금난조아금문변독수지 원내 열애진실이 개법장진언 옴마라나 아라다 옴마라나 마라다 옴마라나 마라다 불설천지 팔양신주경 이와 같이 법문하시는 것을 들었다. 한때 부처님께서 비아달마성에 조용한 곳에 계실 적에 여러 곳에 따라다니던 사부 대중이 부처님을 향하여 둘러앉았었다. 또 그때 대중 가운데 있던 무예보살이 자리에서 일어나 부처님께 합장하고 여쭈때 세존이시여 이곳 염부주의 중생들이 번갈아가며 서로 출생하기를 옛적부터 지금까지 끊이지 아니하였으나 유식한 사람은 적고 무식한 사람은 많으며 염불하는 사람은 적고 잡신에게 구하는 사람은 많으며 계행을 지키는 사람은 적고 계행을 어기는 사람이 많으며 꾸준히 정진하는 사람은 적고 게으른 사람이 많으며 지혜 있는 사람은 적고 어리석은 사람은 많으며 청수하는 사람은 적고 단명하는 사람은 많으며 선정을 닦는 사람은 적고 마음이 산란한 사람은 많으며 부귀한 사람은 적고 빈천한 사람은 많으며 온유한 사람은 적고 딱딱한 사람이 많으며 풍성하는 사람은 적고 외로운 사람은 많으며 정직한 사람은 적고 아첨하는 사람이 많으며 장념하고 삼가는 사람은 적고 탐내고
사람이 왜 이리 고된가요? 이게 맞는가요? 나만 그런가요? 고운 얼굴 한번 못 보고서 이리 보낼 순 없는데
흐릿한 사람이 많으며 보시하는 사람은 적고 인색한 사람이 많으며 실한 사람은 적고 허망한 사람이 많으며 세속은 천박하고 관법은 혹독하며 부역이 심하여 백성은 궁핍하고 어려워서 구하는 바가 어지저지 아니하고
사람이 왜 이리 고된가요? 이게 맞는가요? 나만 그런가요? 고운 손 한 번을 못 잡고서
진실로 사또를 믿고 소견이 잘못되어 이와 같은 고통을 겪는 듯 하오니 바라옵건대 세존께서 이 사견이 잘못된 중생들을 위하여 올바른 법문을 설하셔서 잘못된 것을 깨닫고 모든 고통을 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리 보낼 순 기다리던 봄이 오고 있는데 왜 그대 떠나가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힘겨울이 다가고 있는데 그대는 왜 떠나가오?
좋다 좋다 무예보살아, 내가 큰 자비로서 소견이 잘못된 중생들을 위하여 불가사의한 여래의 바른 법을 물으니 너희들을 자세히 듣고 깊이 생각하라.
사람이 왜 이런가요? 나만 그런가요? 이게 맞는가요? 고운 손 한 번을 못 잡고서 이리 보낼 순 없는데.
내가 너를 위하여 천지팔양경을 해설하리라. 이 경은 과거의 모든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고 미래의 모든 부처님께서도 마땅히 말씀하실 것이요.
초월자 무극 선사님의 기적의 기 달마도는
현재에 계신 부처님들도 말씀하시나니라.
우주 대피와 자비라는 기도 영역으로 신통하고 무오한 기가 나오는 기적의 기 달마도입니다.
이 하늘과 땅 사이에는 많은 사람이 가장 뛰어남으로 모든 만물 가운데 귀중한 것이니 사람은 바르고 참되어야 하며 마음에는 망함이 없어야 하고
특히 종교적 개념으로 사업을 하시는 분들, 큰 수익을 바라는 분들,
몸은 바르고 참된 일을 행해야 되느니라.
가족의 건강과 화목을 기원하시는 분들께 적극 권장해 드립니다.
왼편으로 빛이 내건 바르다는 뜻이요 오른편으로 빛이 내건 참되다는 뜻이니 항상 바르고 참된
삶이 너무 지치고 의지할 곳이 없는 분들,
일만을 행함으로 사람이라 하느니라.
열심히 노력하여도 되는 일이 없어 금전장애가 계속 따라다니는 분들,
그러므로 사람은 증이 투를 넓히고 도는 몸을 윤택케 하는 것이니 도를 의지하고 사람을 의지하면 모두 성인의 도를 이루나니라.
장사나 사업하는데 노력하는 만큼 일이 쉬 풀리지 않아 재물이 늘지 않고 금전적 고통이 따르는 분들,
또 무예보살아, 모든 중생이 이 사람 몸이 되었지만 만복을 닦지 못하고 참된 것을 등지고 그 짓을 향하여 여러 가지 나쁜 업만을 지었으므로
가족 간의 의견 충돌과 부부간의 갈등으로 온 가족이 고통을 받는 분들, 병원에서도 뚜렷한 변명을 할 수 없는 분들은 무극선사님의 기적의 기 달마도를 소장하는 것만으로도 본인은 알지 못하는 쑥스러운 업장이 소멸되어 귀인을 만나 뜻하는 대로 다 성취하고 하는 일마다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장차 목숨이 마칠 때에 고생바다에 빠져서 여러 가지 죄보를 받게 되는 것이니 만약에 이 경을 듣고 믿는 마음으로 거역하지 아니하면 모든 죄업에서 벗어나고 고생바다에서 뛰어나와서 선신의 가호를 받아서 모든 장애가 없어지고 수명이 연장되어 오래 살고 행액이나
사랑도 내 마음, 미움도 내 마음,
일찍 죽는 일이 없어질 것이니 믿는 힘만으로도 이와 같은 복을 받게 되거늘 하물며 어떤 사람이 이 경을 전부 쓰거나 받아서 지니거나 읽고 외우면
사랑에 매이지 말고 미움도 피하지 말라. 선한 사람, 악한 사람의 씨앗이 따로 없으니 미움도 사랑도 가지고 온 것은 아니며
그러면서 법처럼 수행하면 그 공덕은 이루 말할 수 없고 헤아릴 수 없고 한이 없어서 목숨이 마친 뒤에는 모두 부처를 이루게 되느니라.
살아가는 인연 속에서 서로서로 만든 것이다. 모든 사람을 내 몸같이 대자 보살펴주고 내가 먼저 마음의 문을 열어 자비와 사랑을 주어 행복을 맛보게 한다면
부처님께서 무애보살에게 이러시되 만약 어떤 중생이 사도를 믿고 소견이 잘못되면 곧 마귀와 외도와 도깨비와 괴상한 새의 울음소리와 온갖 괴물과 악한 귀신들이 번갈아 와서 시끄럽고 귀찮게 할 것이며
만 인연이 되어 사랑이 아름다운 세상이 되리라. 사랑과 애정의 언덕이 있고 미움과 원망의 언덕이 있는 사이에 강물이 흐른다면
나쁜 종기나 전염병 등 여러 가지 나쁜 행액과 병을 주어서 고통을 쉬지 않고 받게 될 것이니 만일 선지식을 만나서 이 경을 세 번만 읽어주면 그런 악한 귀신들을 모두 소멸되고
나의 행동에 대해 내 마음의 사공을 어디로 사랑을 실어나를 것인가? 아니다. 사랑도 미움도 없는 피안의 길을 그대로 쭉 흘러가야 괴로움도 없이 살고 죽음도 없이 영원으로 해결하지 않겠는가?
병이 낫고 몸이 건강해져서 힘이 솟을 것이니 이 경을 읽은 공덕으로 이와 같은 복을 얻게 되느니라. 만약 어떤 중생이 업욕과 성냄과 어리석은 생각과 몹시 목심내고 시기하는 마음이 많더라도 만약 이 경을 보고 믿고 공경하고 공양하며
사람은 사랑할수록 상대가 나를 몰라주면 증오심과 원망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세 번만 읽으면 어리석고 미혹한 버릇이 모두 없어지고 자비를 베풀게 되므로 불법의 복을 얻게 되느니라.
부모가 자식을 증오하면 학대할 것이고 자식이 부모를 증오하면 효도하지 않을 것이며 세상 모든 인연이 이와 같습니다.
또한 무애보살이 만약 선남자 선여인이 불법을 위하여 많은 일을 하려 할 때에 먼저 이 경을 세 번 읽고 담장을 쌓거나 터를 다지거나 집을 짓거나 안채나 바깥채나 동쪽 서쪽.
그래서 사랑은 하되 집착하지 않는 사랑을 하라는 것입니다.